왜 나한테만
박준하 씨, 바이오매스에 대해서 아시는 게 있나요?
재미없어.
콩으로부터 얻은 바이오 에너지?
자, 뻥큐 하시고, 자, 일단 정의를 제가 읽어드릴게요.
어, 선생님 그 밖에 선생님 아까 방금 보고 가셨는데.
정말 죄송합니다. 제가 좀 예의를 반만 쳐서.
머리 박고 사과해 주세요.
자, 생태학적 측면에서는 생물 유기체에 속하는 모든 종 또는 동물과 식물들의 한 종을 서식지의 단위 면적 또는 단위 부피에 대한 생체량을 나타내는 것이 바이오매스래요. 근데
선생님,
네,
말이 어렵죠, 여러분들?
선생님 너무 빨라요.
너무 말이 너무 어려워요.
말이 너무 어렵죠? 자, 6글자로 줄여드릴게요. 뭐냐?
네.
아, 진짜 왜 이래?
콩콩콩콩.
자,
야한 동영상.
미친놈아. 아, 이거 왜 이래? 진짜 잠깐만, 이거.
아, 한 글자 모자라잖아.
아, 바이오매스 에너지?
뭐 하는 거야?
바이오매스. 바이오매스란 저거라. 저 바이오매스를 여섯 글자로 줄이면 저거다 이거지.
자, 바이오매스라는 거 어렵게 생각하실 필요
바이오 에너지래.
아, 바이오.
없고 양적 생물 자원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아, 바이오매스.
알겠죠?
바이오매스라 써야 돼. 네, 둘 약간 개념이 달라.
자, 나가.
어이야 아이.
어, I. 뭐라고?
자, 이제 본격적으로 이제 바이오매스 에너지의 제가 조사한 바이오매스 에너지의 종류에 대해 설명해 볼 거예요.
바이오매스. 바이오매스란 양적 생물 자원. 바이오매스.
자, 이제 첫 번째로 이제
매스 이제 I.
바이오가스가 있고요.
양적 생물 자원.
두 번째로 바이오에탄올이 있어요. 아이씨.
아, 소리가 불안한데?
세 번째는 바이오 디젤이 있어요. 자, 그리고 이거 말고 이제 챕터 안 쓸 거예요. 귀찮아요.
이정윤 학생, 제가 대신 찍어드릴 테니 작성하십시오.
감사합니다.
자, 여러분들 이제 제가 이 세 가지를 소개할 건데 이거에 대해서 아는 뭐 배경지식이나 뭐 이런 거 있으면은 좀 말씀 좀 해주세요, 여러분들. 없어요?
바이오 디젤이.
너무 어렵나? 나도 어려운데?
너무 어려워.
준하는 쉽겠지? 라고 할 뻔. 자, 여러분들 이제 아는 게
아는 게 없다고 지금 학생들.
와.
배경 지식이 이제 좀 이제 없는 것 같으니까 제가 좀 간단하게 먼저 설명을 해드리고 시작을 할게요. 자, 일단 바이오가스라는 것은 이제 이 유기성 폐기물을 이용해낸 이 바이오매스인데요. 이제 유기성 폐기물이라는 것은 이제 혐기 조건에서, 그러니까 이 공기가 없는 조건에서 이제 미생물에 의해 분해가 되어서 이제 메탄이 주성분인 바이오가스를 생성하고요. 이제 이 과정에서 이제 혐기소화 공정을 유기성 폐기물을 제거할 수 있는 이 에너지 생산할 수 있는 이 두 마리 토끼를 잡을 수 있는 거예요. 자, 그리고
너무 어려워요, 쌤.
자, 딱 한 가지 설명을 해드릴게요. 자, 바이오가스는 뭐다? 유기성 폐기물 가지고 이제 메탄 만드는 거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메탄은 에너지입니다.
유기성 폐기물로 메탄을 만들어요?
예, 그게 바이오가스예요.
메탄은 온실가스인데요.
어?
메탄은 온실가스인데요.
메탄.
메탄으로 전력 생산할 수 있어요. 왜 그래요?
네.
<laughs> 이거 전혀 생각하지 못했어요.
어?
미안해요, 박진하고.
메탄이 C3. 메테인?
자,
메탄이 메테인 아니야?
어.
CH4.
CH4 맞습니다. 맞아요, 맞아요. 예. 자, 약간 바이오 에탄올 같은 경우는 이제 간단하게 설명드릴게요. 이제 식물이든 이제 모든 당을 포함하고 있는 바이오매스로부터 이제 그것을 이제 에탄올로 전환을 하는 거예요. 그것을 이제 농축해서 이제 에너지를 사용하는 겁니다. 아시겠죠? 몰라.
네.
자, 세 번째로는 이제 바이오 디젤이 있는데요.
알겠습니다.
자, 이거는 이제 이 뭐라고 해야 될까? 이제 기름 이제 유지 그러니까 기름에다가 이제 촉매를 넣어갖고 이제 세 분자의 알킬에스터와 이제 글리세린으로 분해가 되거든요. 이제 그거를 거기서 이제 생산되는 알킬에스터를 바이오 디젤이라 해요. 알겠죠? 그게 이제 에탄올입니다.
선생님, 그러면은
선생님, 수준 좀 하향 좀 시켜주세요.
선생님 비유해주세요. 비유.
선생님 분노의 질주에 나오는 빈 디젤이 분노 그 자동차에서 바이오 디젤을 사용하나요?
자,
아, 그렇네.
자, 아니 태훈 학생, 제가 굉장히 쉽게 설명드릴게요. 기름으로 연료를 생산할 수 있다라는 게 이제 바이오 디젤입니다. 아시겠죠?
처음부터 그렇게 설명해 주시면 안 될까요?
화내지 마세요.
너무
무서워요.
네, 기름으로 연료 만들지 말고 그냥 써도 되지 않아요?
너무 죄송해요.
그러면 콩기름도 되나요?
예,
어, 감사합니다.
진짜 돼요.
오, 한번 해봐도 돼요. 콩 선생님 피 한번 뽑아가지고
아, 그거 바이오 디젤 그거 실험 있는데 뭐 제가 실험 준비하기 싫은데.
좀 됐다.
안녕하세요.
다음.
의식하지 마세요. 수업 계속 해주세요.
자, 일단은 바이오가스가 이제 어떻게 생성되는지 궁금하신 여러분들을 위해 이제 바이오가스의 생성 과정을 이제 알려드릴게요. 자, 해볼게요. 자, 이제 차가 있어요. 자, 여기서 이제 자, 여기에 이제 뭐가 들어있느냐? 이제 하수 슬러지, 이제 축산 분뇨, 은폐수도 이제 굉장히 이 더러운 쓰레기들, 그러니까 이제 유기성 물질이 이제 여기로 유입이 돼요. 오케이? 네, 지하 속으로. 이제 지하가 이제 처리 공정으로 가요. 네, 여기가 이제 처리하는 곳인데, 자, 여기를 여기서 이제 유기성 물질의 혐기성 소화를 통해 메탄가스를 생성을 하고요. 자, 이거를 이제 이용해서 이제 발전기에서 이제 전기를 생산을 합니다.
깜짝 놀랐다.
예. 그걸로 이제 전력 매장을 하는 거예요. 아시겠죠?
모르겠어요.
모르겠어요.
처리 장소라고 하셨는데 처리 장소 말고 다이아몬드 장소는 안 되나요?
선생님 화내지 마세요. 너무 무서워요.
이거 칸 나눠서 연재경 선생님 매우 만족, 신승"빈 선생님 매우 불만족 드려야겠다.
불만족. 정재경 선생님 너무 재밌어요, 그쵸? 학생 간에 선생님 너무 재밌는 것 같아요, 그쵸? 자, 간단하게 설명드릴게요. 자, 이 더러운 이 유기성 쓰레기물들이 이제 처리 공정을 가갖고 혐기성 소화를 통해 메탄가스 생성하고 이 메탄가스로 전기를 생산한다는 거예요.
이씨 바로 왜 박아놓은 거 봐, 이씨. 아, 이 박아놓은 거 봐, 그냥 씨. 어이가 없네.
아시겠죠?
모르겠어요. 아, 저 무시하시고.
야, 내가
어쨌든 바이오 가스로 전류 만들다.
미안해요, 예.
<laughs>
자,
헉.
쌤, 다음은 뭔가요?
그 다음이요. 자, 이게 여기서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뭘요?
유기성 물질의 혐기성 소화를 통해 메탄가스를 생성을 한다고.
예.
그 과정을 좀 자세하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머나.
자, 이 과정을 간단하게 도식화를 해볼게요. 이걸로 고정합니다.
됐어.
아, 이거 어떻게 이걸 써야 되지, 이거? 네.
선생님이 먹는 거 맞아요?
저기 에어컨 못 트나요, 선생님? 하긴 곧 나갈 건데 틀 이유는 없긴 합니다만.
틀어주세요, 제발요.
선풍기는 틀 수 있으려나요?
안 돼?
안 될 것 같네요.
선풍기 틀면 날아가서 안 돼.
아, 제발 틀어줘.
그렇네.
아, 이거 좀. 아, 센스다.
뭐 써야 돼, 이거랑.
아, 내가 잘못 조제한가? 또 내용 조제를 또 실패한 것 같아, 또 내가. 너무 좋아.
아, 아니야. 길수록 좋아. 우리 시간 채워야 돼.
빌려주십시오.
메탄.
시간 채워야 돼. 5, 16일.
자, 이것이 유기성 물질의 혐기성 과정의 도식화입니다, 여러분들 아시겠죠?
와.
자, 자세하게 설명드릴게요. 자, 아, 씨, 잠깐만, 손 좀 씻고.
강의 중에 손 씻으러 가시는 선생님도 계시나요?
잠시 릴렉스 하시라고요.
왜 이렇게 많이 적으셨습니까? 학생께서는? 학생들.
여기가 더 많이 적었는데.
어, 그렇네요. 왜 이렇게 많이 적으시죠?
쓸 게 많아서요.
앞으로도 할 게 많은데?
아,
어, 좋아, 좋아.
저 23분 뒤에 야자 가야 하는데 시간을 좀 맞춰주십시오.
싫은데요.
왜 거기다 써놓고 가, 그냥.
아니, 상관없어. 늦게 가도 돼, 늦게 가도 돼.
자, 혐기성 반응에서 이제 복잡한 유기물에서 이제 고분자 유기산, 뭐 수소하고 아세트산으로 가죠.
오케이.
그렇죠? 자, 쓸게요.
네.
간단하게.
복자 유기물이
너무한 거 아닐까?
혼자 유기 뭐야, 나 왜 유기술이라 썼지? 야, 여러분들 좀 미안해. 유기술이 아니라 유기산이었어요.
강의 준비가
미흡하네.
승빈이 술 좋아하지.
어제 술이 너무 먹고 싶었어요, 여러분들.
헉.
100호 선생님급으로 조금 미흡하네요.
야호.
인정하겠습니다. 제가 백호 선생님의 이 뭐지 감각적 직관을 이용해서 이제 생명과학 이제 좀 잘 찍었거든요.
백호 선생님 따라해주세요.
그런 사람이 강의해도 돼?
자, 2분의 1 곱하기 2분의 1은 이제 4분의 1이기 때문에 그거 찍으시면 되겠습니다, 여러분들 아시겠죠?
모르겠습니다. 선생님 윤석열 지지하세요? 이재명 지지하세요?
저 윤석열 지지해요.
이거 좀 찍어놨어요, 선생님. 이거
아, 개새끼야.
<laughs>
야, 왜 싹 다 지워 지금? 자, 일단은
야, 씨. 승빈이 그렇게 안 봤는데.
예, 복잡 유기물에서
선생님.
짤로 만들어야겠다.
자, 일단 <laughs> 간단하게 나타냈어요, 여러분들 아시겠죠? 자, 그 다음에 수소에서 메탄하고 이산화탄소를 만드는
이제 이게 실시간이 나오는데.
진짜.
반응을 써볼게요.
다 썼는데 쓸 게 없는데.
아, 쓰시 그냥 이제 그냥 경청하면서 들어요.
그러니까.
좀비고 파티 그거 합니다.
준비고 강의 언제 해주세요?
패싱 없어. 자, 그 다음에 아세트산이 메탄하고 이산화탄소를 변하는 반응 알아볼게요.
이거 왜 이렇게
자, 얘는 좀 간단해요.
카톡이 왔네요.
아, 굿네이버스 이거 또 나오고 계속 하네.
어떻게 1등의 돈을 가져가리.
자, 결론적으로 이 위에 그림이 이 아래쪽으로 간단하게 되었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여러분들.
아래 저거 시계 뭐 가스인지 solid인지 어떻게 하나요?
상태 변화 써주세요.
다 깠습니다.
<laughs>
<laughs> 탄탄하시면서 잘 가스입니다.
아닌가? 제가 잘 몰라요.
아야, 아 근데 아무리 봐도 다 가스긴 하잖아.
물은 아무거 다 가스인데 물은 가스인지 액체인지 모르겠어요, 여러분들. 이거 제가 준비를 못해놨어요.
다 깠습니다.
미안해요.
다 가스입니다.
자, 이거를 더 간단하게 표현해볼게요.
느낀 점인데 강의 내용 지우면
배우고 느낀 점?
식 딱 하나로.
느낀 점인데 저거 써?
저거 써도 되고 이거 저거 본 다음에 뭘 어떻게 되었고 저러고 무슨 생각이 들고.
오, 쌤.
쌤 너무 무서워요.
너무 폭력적이에요.
윤석열처럼 그렇게 탄압하시는 거예요?
아, 덜 썼는데.
이거 밖에서 들으면 어떡해.
저 이재명 지지할 거예요. 이제 윤석열 좀 하는 짓 마음에 안
덜 썼다고?
되는 거야?
들어요.
덜 썼는데 지워버려요.
이거를 여러 데다 적는 거야.
오 예.
저 이 굉장히 이 간단한 식으로 여러분들 나타낼 거예요.
이 덜 썼잖아. 덜 썼는데 치우잖아.
자, 이것만 쓰세요. 자, 이거 뭐지? 바이오 가스 관련한 식으로는 이거 하나만 쓰세요. 자,
자료는 충분해서 좋네요.
괜찮아요. 앞으로 더 많을 거예요.
쌤 언제 끝나요?
안 끝나요.
분명히 이게 50분 수업인데 제가 한 15, 12분, 15분 사이 한 것 같은데 혼자 50분을 채울 것 같아요, 쌤이.
어, 총이다, 총. 좋은데?
네가 현실하고 준비해 온 거예요.
네, 지금 분량이 10분 40분이야.
어? 40분인데? 야, 나쁘지 않은데?
나 더 설명할 수 있어. 나도 수소 말고 다른 거 설명하면 돼.
그건 맞아.
근데 얘네랑 제일 관련 있는 게 수소밖에 없어. 근데
아, 수소 관련 없어.
오.
아니 저거 뭐였지? 이거 식을 써가지고 좀 이거 복잡한 거지 나머지는 다 간단합니다 여러분들.
식을 쓴다고?
아까 납작.
아니 이게 식이지 뭐야.
납작이가 뭐야?
하늘을 우러러 한 점 부끄럼이 없기를 잎새에 있는 바람에서 나는 두려워했다.
저 옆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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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써서
자 그럼 자 이 식 쓰시면 되겠습니다. 저거 바이오가스 관련된 식으로.
모르겠어.
살짝 확대.
자 여기서 설명 들어갑니다. 자 이게 유기물이고요.
매들었다.
자 210g 유기물이 혐기성 분해되면 5.78몰의 메탄과 0.1몰의 미생물 그리고 0.81몰의 알칼리가 생성이 돼요. 아시겠죠?
저게 알칼리구나.
몰라, 아무튼 그렇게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맞아.
선생님 케이스 있는 거 쓰시면 되는 거 아닙니까?
케이스 없어? 칠판 오른쪽 붙어있다.
케이스 있어요?
예.
아,
선생님이 그런 것도 잘 확인하셔야 되는 거 아닙니까?
똥멍청이라 몰랐어요. 죄송합니다. 자,
선생님 당신은
왜 이렇게 비관적이야?
예, 혐기성 소화의 이제 장점으로는 이제 이걸로 이제 유효자원이 이제 메탄을 생성할 수 있다는 것이고요. 이제 두 번째로 이제 처리로 이제 슬러지 생성량이 적다는 거예요. 그 다음에 세 번째로 이제 동력비 이제 동력비하고 이제 유지비가 작다는 건데, 물론 이제 모든 거에는 장점만 있지 않듯이 단점도 있습니다. 자, 이제 혐기성 소화의 단점 같은 경우에는 이제 굉장히 이게 높은 온도를 요구하거든요. 자, 그래가지고 이제 박준하 이제 학생께서 말씀드렸듯이 이제 메탄가스가 이제 온도가 높잖아요.
여기서 네 이름이 가장 많이 언급됐어.
이제 높은 온도를 요구하게 되는 메탄가스는 이제 대표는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미생물 성장 속도가 느려갖고 이제 환경 변화 시 적응 기간이 길고요. 자, 그리고 이제 여기 이제 이거를 이제 여기까지 가는 과정에서 이제 암모니아와 황화수소가 생성이 되는데 걔네 둘의 공통점이 뭐예요? 냄새 난다는 거죠. 악취가 너무 심해요. 오케이?
홍 선생님이요? 악취가 심해요?
니보단 덜 심해요 라고 할 뻔. 진짜 심해.
이거 이긴콩 닷컴에 올릴래?
당연히 모르나.
지금 찍고 있는 거지?
아, 왜 찍어 그걸. 미쳤나봐 진짜.
선생님 언행 좀 가려서 해주세요.
아니, 일부 공개로 해줄게.
일부 공개로 그것도 싫은데.
아니, 우리끼리만 보는 거야.
자, 일단 바이오 에탄올에 대해서 드디어 설명할 거예요. 왜 이렇게 내가 내용이 많지?
얼마나 남았나요?
이제 끝났어.
이거 이거 한 거야 이제?
이제 3분의 1 정도 나왔어요.
아니, 가스 끝났어.
그러니까 이거 두 개 나왔다고?
남았다고?
나갔다고.
야 잠깐만, 3분의 1을 진도 남았대요.
선생님 너무 많아요.
좀 줄여주세요.
자, 일단 바이오 에탄올에 대해 설명할 거예요. 바이오 에탄올 제가 아까 뭐라고 했죠?
진도 빠르게.
오케이. 이제 당 가지고 이제 뭐였지? 이제 알코올 만든다는 거였죠? 자, 그리고 이거는 이제 세 가지로 나눌 수 있어요.
자, 1세대 1, 2, 3세대만 할 수 있는데, 자, 첫 번째 세대는 이제 곡물류고요.
간단하네.
두 번째는 목질계, 세 번째는 해조류입니다. 여러분들 아시겠죠?
어?
두 번째가 뭐라고?
목질류, 목질계, 목질계.
아, 목재?
목재 같은 거. 맞아.
<laughs> 야, 진짜.
진짜 목재 맞아.
1세대가 목재라고?
아, 내가 잘못 들었나 했다.
아니 1세대가 뭐라고?
1세대가 이제 곡물,
어.
1세대 곡물, 2세대 목재를 활용한 아두이노, 3세대는 해조류.
3세대 해조류.
오케이 오케이.
와, 진짜 어떻게 해조류를 활용할 생각을 하지?
왜 아두이노는 왜 나?
자, 밑으로 갈수록 이제 좀 이제 효율적인 기반입니다. 예.
목재가 1등 아니야? 그럼 목재가 3세대 되고
밑으로 갈수록?
자,
목재가 제일 좋은 거야.
또 써야 될 게 있네. 얘는 좀 빠르게 쓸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네. 에어팟 1세대, 2세대, 3세대 중에서 무엇을 사용하시나요?
에어팟 안 씁니다.
에어팟 살 돈이 없어요. 죄송해요. 좀 사주세요, 제발.
그쵸?
이긴콩닷컴에 강의를 올리고 패스를 받으세요. 그 비용으로 사주세요.
패스 100만 원.
이긴콩 닷컴 생명과학 신승"빈 선생.
뭐 윤도영 통합 교육 시스템 그것처럼 해.
신승
이긴 콩패스 20만 원입니다.
와,
모두 들으러 오세요.
20만원 패스를 지르시면 선생님의 에어팟을 사는데 큰 도움이 됩니다.
글루코스. 코? 글루코스 안 되나요?
자, 이거 진짜 정말 생각보다 간단해요. 자, 1세대 곡물류에 대해 설명할 건데, 이제 곡물엔 다당류가 많죠, 그쵸?
네.
자, 이 곡물들을 이제 원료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이제 원료를 이제 가수분해를, 이제 가수분해가 뭔지 아세요?
뭐?
가수를 왜 분리해?
<laughs> 아니,
소속사랑 계약 해지하는 건가요? 전부 다
아, 진짜 가수분해는 물과 반응해 원래 하나의 더 큰 분자가 몇 개의 이온이나 분자로 분해되는 반응이에요. 이것에 이제 효소를 집어넣어가지고 이제 글루코스, 즉 이제 뭐라고 해야 될까, 이제 포도당의 한 종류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이제 다당류를 이제 단당류 이제 포도당으로 되는 거죠. 이제 이 포도당을 이제 효모로 발효시켜가지고 CO2와 바이오에탄올을 만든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와.
자, 이 세대는 이제 더 설명할 게 없어요. 여기서 한 가지만 추가하면 되는데, 이 세대가 목재잖아요. 목재, 그쵸?
아드니요?
아두이노.
아, 진짜.
이 세대가 목재예요.
굳이 언급해야 돼?
언급해야 돼. 잠깐만, 이거 좀 내용 숙지가 덜 돼갖고 좀 읽을게요.
아니, 읽으면서 해, 그냥.
읽으면 해도 돼. 나도 아까 읽으면서 했어.
상관없어.
잠깐만.
너도 질문을 좀 해. 난 아까 질문 수상이었는데.
왜 나한테?
이거 질문 언제 해야 될지 모르겠음. 레전드.
자기 자신한테 질문해.
그래. 자, 일단 이 세대가 목재잖아.
NCT가 뭐야?
대단한 사람.
근데 이제 이게 뭐지?
대단하다.
이제 이 목재 같은 경우에는 이게 리그닌이라는 성분이 있거든?
리그램이요?
리그빈? 어?
아씨.
빈으로 바꾸고 싶다.
근데 얘가 미생물에 의해 분해가 안 돼요. 그럼 셀룰로스, 그러니까 다당류를 못 꺼내잖아요. 그쵸?
그렇네요.
그쵸? 자, 그러면은 이제 무엇을 해야 될까요? 이것을 이제 분리를 해내는 과정이 필요할 거 아니에요. 이것을 전처리 공정이라 해요.
전철이 금속이요?
드럼통 담그기 공정. 예.
어머나.
드럼통이라니.
자, 전처리 공정을 한 다음에 그러면 다당류가 나오겠죠. 그러면 얘랑 똑같이 돼요.
다단계예요?
예.
다단계를 해야 된다.
다단계 맞아요.
알겠습니다.
그러면은 현재 우리나라 윤석열 정권까지 이 상황에서 바이오 에너지를 주 사업 주 에너지원으로 사용한 정부가 있나요?
그건 모르겠고요. 윤석열 정부가 조금 원전 확대하는 거 알아요? 아니죠?
저희는 지금 바이오 에너지에 관련해서 하고 있는데 원전 얘기가 나오나요?
윤석열 진짜 이재명 저 지지자 새끼 저거 조용히 해.
<laughs> 진짜. 개킹 받네 저거.
신승"빈 선생님 논란 생기겠다.
자, 일단 3세대 해조류는 빠르게 설명할 건데, 이제 해조류 같은 경우 이제 바닷속에 있잖아요, 그쵸?
박재현 네.
근데 해조류는 근데 곡물류보다 이제 성장이 빠르대요. 그리고 경작지를 생각보다 넓게 안 써도 된대요.
아,
그리고 이제 이산화탄소 흡수가 높고, 이제 식량 자원, 그러니까 이제 곡물 같은 거를 사용하면 이제 곡물을 이제 사람이 먹는 이제 음식 수단이 아니라 이제 에너지원으로 써버리면 가격이 폭등하잖아요. 그게 한 10년 전에 있었고, 진짜로. 그렇기 때문에 이제 식량 자원과 경쟁하지 않는 장점이 있어요. 그리고 해조류는 정말 중요한 게 이 리그닌이 없어요. 전처리 공정을 안 해도 된단 말이겠죠. 그렇기 때문에 이 바이오 에탄올 생산을 위한 3세대 바이오매스로 주목을 받고 있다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바이오 에탄올 과정은 끝이고요.
바이오 디젤 나왔다.
이제 선생님 느낀 점만 말씀하시면 될 것 같아요.
맞아요. 바이오 디젤 좀 건너뛸까요?
선생님 첫사랑 얘기해 주시면 안 돼요?
첫사랑이요? 없어요. 유치원 때예요.
어, 얘기해
유치원 때 진도를
첫사랑,
주세요.
어디까지 나온 거예요?
첫사랑, 첫사랑,
유치원 때는 첫사랑이 아니에요. 여러분들 생각해보세요.
지금 김신우 학생과 사귀고 계세요?
첫사랑.
쌤 화내지 마세요. 지금 다 영상으로 다 지금 남기고 있어요.
선생님 학생이랑 사귀세요?
그 같은 선생으로서 좀 그러면 안 된다는 거 알고 계시죠?
어,
저 지금 학생 신분으로 듣고 있는데요.
네가 아까 설명했잖아요, 이 새끼.
<laughs> 네가 학생 기분이야? 너 학생이야?
아 진짜 레전드. 바이오디젤 설명할까 말까 진짜로.
간단하게만.
간단하게 그냥 요약해서 본인이 할 수 있는 최대한 요약해서.
자, 바이오디젤을 이제 뭐였지? 이제 유지로 이제 유지가 있거든. 유지, 기름에다가 이제 이제 알코올 섞어, 알코올 3분자 섞어. 그러면 이제 촉매 가지고 뭐가 나오냐면 메틸 에스테르가 나오거든. 세 분자.
여기다가 글리세롤 한 분자가 나와요. 오케이? 그럼 자, 그러면 이제 여기서 뭘 에너지로 쓰느냐? 메틸 에스테르를 에너지로 쓴다라고 생각을 하면 되겠습니다. 여러분들 아시겠죠?
와우.
DSD. MSDS.
이게 왜 나와?
이제 또 이제 정말 간단하게 요약을 해드릴게요. 이제 제가 이 반응이 이제 기본인데
시간 다 채웠네.
9분 남았어.
오.
진짜.
자세요, 자. 아, 그냥 자. 자. 재미없어.
아예 9분 남았어. 9분 남았어.
이거 나왔어? 자, 일단 촉매에 따라 이제 뭐였지? 좀 반응하는 뭐 그런 게 다르거든? 그거 설명하기 전에 이제 이 유지로부터 이제 바이오디젤 전이 에스테르화 반응식이라고 해요, 이거를. 근데 이게 이제 트라이글리세리드의 순도, 촉매 종류, 알코올량, 반응시간, 반응 온도와 같은 변수 중 최적의 조건을 찾아내면 이제 상용화가 될 수 있다라고 하거든요. 오케이. 자, 여기까지 하고요. 그리고 원료가 이제 기름이잖아요. 유지잖아요. 그렇죠? 기름. 뭐 기름이다 보니까 이제 여러 가지 사용할 수 있어요. 이제 식물성 기름, 동물성 기름, 뭐 해양 미세 조류, 뭐 목재계, 뭐 바이오매스, <laughs> 뭐 목재, 뭐 폐 식용유, 이제 치킨 튀고 나온 거, 야자 부산물 정제류, 뭐 이제 이렇게 많은 기름들로 사용을 할 수가 있죠.
DLC?
알겠죠? 예, 뭐 질은 이제 다 다르겠지만 퀄리티는.
아, 기름 다 다르구나.
그러니까 바이오 디젤은 그냥 아무 기름 갖다가 쓸 수 있다는.
오케이. 거의 진짜 뭐 거의 저거 실험으로도 할 수 있어 이제 우리가 진짜로.
아, 그럼 참기름이랑 들기름으로도 할 수 있어요?
할 수 있을 거야 아마.
그럼 콩기름도 되겠네.
아마 될 거야 진짜로.
그러면은 기름이니까 되게 긴 것들 갖고 오면 되겠네요. 그것도 기름이니까.
진짜.
아, 죄송합니다.
너무 재밌다. 아무튼 자,
좀 소리 좀 그만 줄여주세요. 좀 정신적으로 충격이 올 것 같아요.
미안해요. 자, 이제 촉매잖아, 촉매. 이 바이오디젤 전이 에스테르 반응식에 이제 촉매에 이제 뭘 넣느냐에 따라 이제 좀 번거로움이 좀 다르거든요.
진짜 비정상이다.
일단 염기 촉매부터 설명을 할게요. 이 새끼가 저거 제일 저거 귀찮거든요.
어머. 네.
아니 얘가 염기잖아요, 그쵸?
이거 모르겠어.
근데 얘를 넣어요, 저거 촉매. 근데 문제가 뭐냐면은 좀 많거든요. 이제 기름이 이제 유지지방산이 있잖아요. 이제 기름이다 보니까 유지지방산이 많으면은 이제 비누화가 된대요. 비누화가 되면 뭐예요? 끈적하잖아요.
비누와요. 비누.
네.
아, 헤헤.
자, 끈적해지잖아요. 그럼 뭐예요? 끈적해진다는 것은 이제 불순물이 많이 생긴다는 거잖아요.
뭐야?
오케이, 안 좋아요.
승빈이 끈적거려?
그 다음에 이제
아, 성빈아. <laughs>
자, 그러면 좋은 걸 써야겠지, 기름을.
뭐 이상한 생각하지 마.
염기 촉매를 쓰려면. 근데 좋은 유지는 가격이 비싸. 오케이? 그래서 바로 컷. 다음.
내일 시간.
4시간 줄게.
자, 그래가지고 생각한 게 뭐다? 산촉매.
산.
자, 산촉매를 생각을 했는데 얘네들은 이제 장점이 뭐냐면 이제 가격이 저렴해요. 오케이?
어.
가격 연기 이제 촉매에서 해결되지 못한 이제 가격 문제에서 이제 해방이 됐어요. 그리고 이제 황산하고 염산을 사용을 하고요. 근데 이때 그리고 이제 이 특징으로 이때 이제 바이오 디젤이 생성되는 반응이 이제 모두 가역 반응이에요. 가역 반응이 뭐죠? 준하 씨?
역반응이 가능한 반응.
오케이. 그래서 이제 역반응이 이제 역반응보다 이제 정반응이 빨리 일어나야 되죠, 그쵸?
네.
그러면 이제 어떻게 해야 돼요? 정반응이 빨리 하려면
근데 여기 지금 화학 안 듣는 사람 한 명 있는데 가역 반응이 제대로 뭔지는 설명을 좀 하고 가셔야 되는 거 아닌가요?
정반응과 역반응이 동시에 가능한 반응이에요, 아시겠죠?
정반응이 뭔데요?
정반응이요? 이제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진행되는 반응이요.
왼쪽에 뭐가 있는데요?
생성물이요. 아, 반응물이요.
아, 왼쪽에 생성물 있어요?
<laughs> 왼쪽에 생선물 있어?
<laughs>
아, 진짜 이거 정반응이 반응물에서 생성물 되는 거고 역반응이 생성물에서 반응물 되는 거예요. 알겠죠?
어쨌든 와리가리 반응.
어쨌든 뭐 이제 정반응 빨리 진행되려면 이제 기름을 이제 마구 부어줘야 되고 이제 그 다음에 이제 알코올 있잖아요. 이제 알코올 이제 많이 부어줘야겠죠, 그쵸? 오케이. 그 다음에 자, 그리고 이제 이제 연기 촉매가 아니라 산촉매다 보니까 이제 아까 제가 말씀드렸죠. 이제 유지가 이제 연기 촉매는 유지가 좋은 게 아니면은 좀 이제 불순물 많이 들어간다고. 근데 산촉매는 그런 게 없어요. 오케이? 단점이 상쇄가 됐다. 자, 근데 산촉매도 이제 단점이 있어요. 뭐냐면은 이제 반응을 이제 종료시키고 나서 이제 산촉매 중화, 이제 산이 들어가잖아요. 산이. 그럼 이거를 중화를 시켜야 되잖아요. 그쵸? 위험 안 하게 하려면. 이제 그 과정에서 이제 화학염에 이제 오염물이 나오고요. 이제 산촉매를 그리고 쓰다 보니까 이제 이 반응로가 이제 부식이 되기도 해요. 오케이?
김부식이요?
예.
김부식은 30 김부식은 30 유사를 썼나요?
정민이 자네?
39 사기를 썼나요?
삼콩유사?
김부식 하니까 그런 거 모르고 김부가 먹고 싶어요.
보현이를 먹고 싶다고요?
고현이를 왜 먹어 미친놈아.
콩들이 왜 많아?
자,
진짜 대화 수준. <laughs>
뭐라고 뭐야 이거. 산촉매는 이제 그리고 또 다른 대안이 나왔어요. 효소 촉매라는 게 있거든요. 효소.
<laughs>
효소.
쌤 좀비고 하면 안 돼요?
아, 빨리 설명을 할게요. 저거 아까 제가 단점 뭐라 했어요? 산촉매 중화 반응 때 이제 오염수 생성되고 반응로 저거 부식되고 그런 게 있잖아요. 그럼 근데 이 촉매는 효소예요. 그러면 아까 단점 다 해결 가능하고요. 자, 앞에 장점 그러니까 뭐예요? 저거 원료물질 저거 싼 거 써도 된다. 자, 다 가져왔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효소 촉매를 쓰면은 이제 3메틸 에스테르하고 글리세롤이 잘 나눠져요. 그러면 이제 뭐다? 이제 순도 높은 이제 글리세롤이 만들어지거든요. 이제 그거를 상품화가 가능해요. 아시겠죠? 자, 그리고 이제 몰라, 이거 초임계 상태 있는데 설명 안 할 거야. 끝.
나 강의 안 해.
와, 쌤 드디어 끝났네요.
어,
미안합니다. 숨기고 합시다, 숨기고.
마지막 인사해주세요.
수고하셨습니다. 마지막 인사해주세요. 강의자분.
I'm not bean.
Bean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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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eans.
빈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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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빈스.
나는 콩이 아니야. 초인기 상태 몰라.
쌤, <clears throat> 모독 보여주시면 용서해드릴게요.
나 저거 진짜 저거. 용서하지 마. 그냥 평생 원수로 살아.
어머.
수고하셨습니다.
야, 지금 이거 쓰자.
나 지금 쓰고 있는데 이미?
뭐야?
맛있는 거 주세요. 맛있는 거.
간식 간식 간식.
근데 이거 지금 우리가 주면 안 될 것 같고 나중에 선생님 오면 그때 줘야 될 것 같아. 쌤 또 아까 들어온다 했어.
그래?
뜨겁다.
정리가 이거 정리도 같이 쌤도 하실 거라서.
한쪽 갈까 그러면?
나 나중에 좀 보내줘.
뭐 하는 쪽이.